봐봐. 사람들은 빨리 써놔.
드라이브 나오고.
어, 사람들은 어디에 의해서 판단하냐면 감정적 판단을 내려, 알겠지? 감정에 의존한 판단.
타고 타고 이렇게.
그렇지.
비행기 타고 아, 비행기 그 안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막 그
아, 야, 진짜 귀 터지겠다. 좀 조용히 좀 해라, 진짜. 자, 빨리. 나 갈게. 사람들은 감정에 의존한 판단을 내린대. 근데 잘 봐봐. 이거를 해라야, 하지 말라야? 어, 하지 말아라. 그 팩트에다가 기반을 둬라, 이런 거야. 팩트에 기반하자. 근데 그 우리가 비행기 탈 때 그 두려워하잖아, 그치? 그치? 아, 이거 난 두려워 지금. 아, 저는 어, 어, 비행기가 한 여기 그 지문상에 따르면 백만 분이었나 천만 분의 일이거든? 근데 사, 차, 그 차 사고는 오천 분의 일이래. 되겠지? 간다. 많은 사람들은 are terrified니까 뭐야, terrified? 어, 공포심을 어, 느낀다거든? 그래서 여기 ed 형태가 된 거고, 공포심을 느껴요. 봐봐. 뭐에 공포심을 느끼냐면, 그치? 비행기 타는 것에 공포심을 느낀다. 고 여기다 ed라고 쓴 이유가 사람들이 겁을 먹는 거여가지고 여기 나와야 돼. 됐지? 갈게. 빨리 가야 돼. 주로, 이제 종종 이러한 두려움은 stem from이라는 거는 어디로부터 유래하다, 어디 어디에서 기인하다라는 뜻이야. 네? 그래서 요거를 뭐라고 써냐면 뭐 come이라고 써도 되고 comes from이라고 써도 뭐 괜찮을 것 같고 뭐 derive 같은 거 써도 괜찮을 것 같아. 어디로부터 기인한다, 뭐뭐로부터 유래된다. 그치? 어디로부터 유래되냐면 a lack of control이면은 통제력이 없대. 그러니까 비행기는 그 사람이 조종하잖아. 그래서 두렵대. 네? 근데 미리 얘기를 하면 얘들아, 그러나 그거는 팩트에 기반한 게 아니라 네 감정에 기반한 거다라고 나오지. 할게 봐봐. 그래서 파일럿은 in control이니까 통제 안에 있다. 근데 passenger는 아니다. 그리고 이러한 통제의 부족은, 그치? instill은 거기 적혀있긴 한데 얘들아, 사실 주입하다라고 있는 게 제일 자연스러울 것 같거든? 두려움을 주입한다. 그치? 통제력이 없으니까 두렵대. 잘 봐, 얘들아, 여기 좀 중요한 부분 나오거든? 많은 잠재적인 승객들은 어 여기 뭐 생각된 거야, 여기? 무슨 that이야, 이거?
관계대명사.
So that의 that이라고 써놔, 얘들아. So that의 that. 어, 맞아, 이거 했어. So that의 that이 이렇게 생략될 수 있거든? 그럼 이거 너무 두려워해서 그 결과 이렇게 어 그 결과 뭐뭐하다거든? 많은 잠재적인 승객들이 너무 두려워. 그래서 그들은 choose, 선택한다거든? 뭘 선택하냐면 그 긴 거리를 운전하는 것을 선택한다. 그 목적지에 가기 위해서 날아가는 것 대신에. 그치? 그래서 so that 뒤에 주어하고 동사 나온 거 잊어버리면 안 돼, 알겠지? 이게 한국말 해석에 없어도 굳이 찾아내서 써야 돼, 주어 동사. 오케이? 그래서 봐. 일단 choose는 무조건 to 부정사거든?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 쓰면 안 돼. 드라이빙 쓰면 안 돼, 알겠지? 그 다음에 긴 거리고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읽혀가지고 이게 get to가 가다야, 가다. 가기 위해서고, 잘 봐. 이거 in order to라고 써도 되고 그 다음에 so as to라고 써도 무방해, 알겠지? in order to, so as to. 네. 그리고 destination 내가 뭐라 읽었어? 목적지라고 읽었거든. 근데 너네가 이거 맨날 헷갈리는 게 destiny 있잖아. 그거는 뭐야? 운명이라는 뜻이야, 알겠지? destiny는 운명이라서 꼭 다시 한번 적어놔야 돼. 빨리 써놔, 빨리 써놔. destiny는 운명이야.
그리고 instead of 뭔 뜻? 대신에, 날아가는 것 대신에. 됐지? 야, 여기까지 위에까지 얘들아 뭐에 대한 얘기야? 지금 통제력이 없어서 지금 쫄았다 이거 맞지? 맞아? 네. 쫄았고 그러나 그거는 사실이 아니래. 봐봐. 그들의 결정인데 to drive, 운전하는 결정 맞지? 운전하는 결정. 빨리 봐야 돼. 운전하는 결정은 is based on이면 기반하다인데 solely는 그냥 단독적으로, 독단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어디에 기반하고 있대? 감정에 기반을 둔 거지. 야, 이거 논리가 있는 게 아닌 거라고. 그래서 잘못됐다고. 됐지? 하나 나와. Be based on이라고 쓰는 거야, 얘들아. Be based on 이렇게. basing이라고 안 써. Be based on이야. 빨리 쫓아가자. 간다. 논리는 말하거든? 뭐라고 말해? 무슨 대시야 이거? 접속사, 접속사. 왜냐면 목적어니까 여기 생략돼 안 돼? 생략되지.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냥 목적어거든, 목적어. 그래서 얘는 생략 가능이야.
왜?
목관대가 아니라 이거 접속사고 그 접속사가 목적어로 쓰여서 생략되는 거야. 됐지? 어, 접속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목적어. 자, 간다 봐봐. 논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statistically는 통계적으로 이렇게 된 거거든. 그냥 부사야. 안에 주어 동사 들어있어야 돼. The odds면 뭐냐면 이게 가능성이라는 뜻이거든. 뭐의 가능성이냐면 죽는 것의 가능성 맞지? 자동차 충돌해가지고. 네? 그 가능성은 around는 약이란 뜻이고 이거를 about이라고 써도 괜찮아. 숫자 앞에서. 대략 한 오천분의 일 정도인 거 맞지? 오천분의 일. 네? 오천분의 일인 반면에 그 죽을 가능성이지. 비행기 충돌 때문에. 그런 것들은 뭐다? closer면은 가깝다. 한 지금 이게 million이 백만이거든? 백만이 열한 개 있으면 천백만이잖아. 천백만 분의 일에 가깝다. 거의 안 죽는다지, 그치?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비행기 다 태우면 한 다섯 명 죽는다고. 네? 안전하다고 얘들아 봐봐. 갈게. 접속사 that이니까 안에 어때야 돼, 문장? 완전한 문장인 거 맞지? 왜 완전하냐면 the odds가 주어, 그 다음에 여기 be동사, 그리고 여기가 be동사 뒤에 뭐 있으니까 이게 주격 보어 맞지? 그럼 여기다 뭐 뭐 써? what을 쓰면 안 된다 맞지? 그치? what 안 된다. 빨리 쫓아야 돼. 이거 쫓아와. 이 좀 중요해. 봐봐. 그리고 봐봐. 얘들아, 이게 the odds라는 가능성이라는 게 주어 맞지? 가능성. 단수야, 복수야? 복수잖아. 그래서 여기다 are 썼고 is 쓰면 안 된다고 꼭 알아놔야 돼. 알겠지? s가 붙은 명사라. 오케이? 그리고 여기 뭐라고 읽혀? 반면에라고 읽힌다. 반면에. 반면에 비행기 충돌로 죽을 가능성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is 쓰면 안 돼. 뭐에 가깝냐면 한 천백만 분의 일에 가깝다. 이렇게. 그래서 나는 얘들아 봐봐. 이 문장이 난 문장 삽입으로 되게 좋은 거 같거든. 문장 집어넣기라던가 문장 배열. 얘들아, 논리 얘기가 나오려면은 뭐가 먼저 나와야 돼? 이게 먼저 나와야 돼. 그러나 네 감정인 거지 논리가 아니야. 그치? 그리고 논리는 이렇게 얘기해. 그러나라고 시작해야 돼 먼저. 간다. 아, 쫓아와. 어, 만약에 너가 be going to는 할 것이다잖아. 할 예정이다. 그치?
리얼.
어, 야, 네가 만약에 위험을 감수할 예정이야. 특히나 이거 one을 이 리스크를 받은 동격이라고 생각하면 돼. 야, 특히나 위험이라면. 네? 특히나 위험. 어떤 위험인데?
어, 리스크.
음, 어, 리스크야. 어떤 위험? Could Involve, possibly 아마도, 아마도 포함할지도 몰라. 뭐 너의 건강이라던가. 이게 안녕이라고 번역되거든. 근데 안녕 말고 그냥 건강 이 정도로 읽, 읽으면 돼야겠지. 웰빙. 봐봐, 알겠어. 다시 읽게. 여기 만약에 너가 위험을 감수할 거라면, 특히나 위험인데 아마도 너의 그런 웰빙을 가져가고 포함할지도 모르는 그런 거야. 네? 그러면 wouldn't면은 야, 뭐뭐 하는 게 낫지 않겠냐? 이거지. 그치? 뭐 하는 게 낫지 않아? 가능성을 좀 원하고 선택하는 게 낫지 않겠냐? 어떤 가능성? In your favor는 너에게 호의적인, 너에게 좋은 이런 뜻이야. 알겠지? 그래서 좀 너한테 유리한 걸 하는 게 낫지 않겠냐? 이렇게 된 거야. 여기다 동격이라고, 동격이라고 체크해. 동격, 동격. 봐봐. 얘들아, 우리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쓴단 말이야, 문장을. 철수라고 쓰고, 철수 모르니까 어떻게 해? 여기 컴마 컴마 열고, a Korean student 이렇게 쓴다 했잖아. 철수는 대한민국 학생이다. 그리고 is kind 뭐 이렇게 쓴 거야. 근데 친절하다 이렇게. 맞아? 근데 그 리스크인데 아, 좀 설명해주고 싶은 거야. 좀 더 부족해서 내용이. 그래서 어떤 리스크인데? 네 웰빙을 포함하고 네 웰빙과 관련된 그런 것, 네? 그런 위험을 고른다면 너는 그냥 너한테 좀 더 좋은 선택지를 가능성을 고르는 게 낫지 않겠냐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갈게. 다 다 다 다. 야, 근데 그게 좋잖아, 그치? 니한테 좋은 걸 고르는 게 낫지, 그치? 근데 그렇게 한다고 안 한다고 사람들은? 안 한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choose the option이니까 어이구, 어이구.
갑자기 왜?
선택지를 고른다. 일단 옵션 선택지야. 오케이? 어떤 선택지냐면 유발할지도 모르는 선택지고, 제발 will이 사형식 동사로 쓸 수 있어. 뭐뭐에게 뭐뭐를 유발하다야. 뭐뭐에게 뭐뭐를 가져다 주다. 네? 그 사람들에게 최소한의 불안의 양을 가져다 줄 선택지를 고르게 될 거래.
커지가 자영식.
어, 사형식으로 쓸 수 있어. 왜냐면 뒤에 명사만 두 개 튀어나온 거잖아, 그치? 이게 오형식이면 여기 to부정사 나와야 돼. 그치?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최소한의 양의 불안감만 가져다 주는 선택지를 고른다. 이렇게 된 거지. 돼? 뭐에 기반해서 판단한다고? 감정이야, 팩트야?
그,
감정에 기반해서 평가한다지. 왜?
아,
불안에 있어서 가장 적은 양을 가져오는 선택지를 고를 거라고. 돼? 오케이, 갈게. 나 마지막 문장이다. Pay attention to 뭐야? 집중해라. 어디에 집중했냐면 생각에 집중하셈. 네? 어떤 생각이냐면 그렇지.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 뭐에 대해서냐면 그 리스크에 취하는 것에 대해서. 네? 네가 가진 생각에 집중하래. 해봐, 얘들아. 여기 뭐 생각된 거야? 목관대 생각된 거지. 목관대 that이라던가 which 생략된 거고, 그래서 지금 have 뒤에 목적어 없는 거 보이지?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목관대는. 네? 그래서 봐야 돼. 바로 그리고 그리고 and 나오면 병렬인데 집중해라. 그리고 make sure. 어, 반드시 뭐뭐 해라. 확실히 해라 이거잖아. 그치? 우리 배웠잖아. 여기 뭐 생각된 거야? make sure 뒤에? that. 이건 무슨 that이야? 접속사 that. 그치? 그래서 뭘 확실히 하냐면 네가 basing, 기반을 두고 있다는 것. 너의 그치 결정을 사실에 기반을 두고 있다는 거를 꼭 확실히 하고 넘어가래. 돼? 그치? 단지 느낌이 아니라, 단지 감정이 아니라. 돼? 결국 필자가 하려고 했던 말은 뭐냐면 여기야.
너가 너의 결정을 팩트에다가 기반하라고. 감정이 아니라. 됐지? 음, 잠깐만 얘들아. 이거 정리하고 넘어갈게. 그래서 이 글의 흐름을 쭉 짚으면 사람들은 감정에 의존해서 판단한다거든? 근데 뭐 하라고? 팩트에 기반해서 하라고. 팩트에 기반해서. 팩트에. 돼? 팩트에 기반해서. 요거, 얘들아, 요거 되게 중요하거든? 좀 되게 문법적으로 길단 말이야, 문장이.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삼십일 번하고 삼십이 번 우리가 읽을 거잖아. 근데 얘네들이 빈칸 추론 문제거든? 빈칸 추론 풀어봐서 알지만 어때? 어렵잖아? 이거 어려운 지문이라서 여러 번 봐야 돼. 알겠지?